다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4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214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 4절입니다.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예레미야 50장 33절에서 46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0장 33절에서 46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0장 33절에서 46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냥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에 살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덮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보라, 한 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임 같도다. 딸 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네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에 들리리라 하시도다. 아멘.
<laughs> 바벨론은 교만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바벨론은 그래서 자랑합니다. 스스로를 자랑합니다. 용사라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보물을 약탈합니다. 36절과 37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이것이 바벨론의 모습입니다. 자랑하는 자들, 스스로 우리가 이렇다, 이만큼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자랑한다라는 겁니다. 용사라고 자부합니다. 칼이 용사 위에 떨어진다는 말씀에 보게 되면 그렇게 그들이 자신들이 용사라는 걸 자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약탈했는지가 마지막 구절에 나오죠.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그들이 약탈을 일삼은 겁니다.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약탈했던 거죠. 뿐만 아니라 그들은 학대를 했습니다. 주변 나라 사람들을 학대했다. 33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다. 누구에게요? 이 바벨론에게. 스스로 자랑하고 자부하고 약탈하고 그리고 학대한 겁니다. 이것이 바벨론이 하나님께 지은 죄입니다. 그들에게 칼이 떨어질 것이다. 오늘 분명히 말씀하죠. 바로 그 바벨론에게 칼이 떨어질 것이다. 그들의 군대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에 칼이 떨어질 것이다. 그들에게 칼을 내리는 구원자 하나님은 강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학대당하는 이스라엘 때문에 그렇게 스스로 자만하고 자랑하고 그리고 모든 것들을 가지고 약탈하고 학대하는 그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스라엘은 평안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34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다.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내리실 거다. 그걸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 때문에 싸우실 거다. 그 하나님께 계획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45절과 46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에 들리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계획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시고 그들을 그렇게 벌하실 거다. 그 계획이 무엇입니까? 북쪽에서 한 민족과 여러 나라가 여러 왕들이 일어나서 바벨론을 침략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41절과 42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보라, 한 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임 같도다. 딸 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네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인 겁니다. 그렇게 스스로 자랑하고 자만하고 그걸로 약탈과 학대를 일삼았던 바벨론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와 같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걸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 계획 앞에 오늘 이 바벨론은 무력한 겁니다. 아무 힘을 쓸 수 없는 여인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앞에 여인처럼 그렇게 무력하게 그 모든 것들을 그냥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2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여기 이방 나라들과 왕들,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을 의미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반기를 드는 자들, 그리고 교만하고 자랑하고 스스로 껄껄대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반응이 이와 같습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그렇게 오만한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비웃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세상에 자기들 것인 양, 모든 것들이 자기들의 뜻대로 되는 것인 양 그렇게 떠들고 자랑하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비웃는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럴 수밖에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주권과 뜻 안에 있는데 마치 모든 일이 자기들의 일처럼 자기들의 뜻대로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비웃으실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감히 땅에 있는 자가 하늘에 계신 이를 대항한다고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질그릇같이 부순다고 말씀하세요. 무례하고 오만한 태도를 취했던 이 지상의 왕과 통치자들을 향해서 너희들 질그릇같이 깨질 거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질그릇이 얼마나 깨지기가 쉽습니까? 그냥 땅에 던지면 깨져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모든 것들이 깨지는 것처럼 그렇게 쉽게 너희들의 모든 것들은 단번에 다 무너지게 될 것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본문 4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에서 들리리라 하시도다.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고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 들릴 것이다. 여러분, 세상엔 시작과 함께 하나님을 반대하는 세력들로 함께 있었습니다. 에덴 동산에 등장했던 사단은 하나님의 반대 세력이죠. 이스라엘의 주위에 있던 세력과 모든 나라들 역시 하나님과 반대되는 세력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신과 우상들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죠. 주의하는 걸 넘어서서 그 모든 것들을 몰아내고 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대적자들에 둘러싸여 계셨습니다. 겉으로 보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은 마치 종교에 열심히 있는 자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들은 결국 대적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대적자들이었죠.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언제나 적대 세력이 우리 가운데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단이 멀리 있지 않은 것이죠. 그들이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겁박합니다. 그리고 위협합니다. 마치 자신들이 모든 걸 다 쥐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해서 겁을 주기도 하고 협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괴롭히고 조롱하기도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들을 떼어내려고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그렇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내려고 합니다. 끊임없이 압박을 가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 인터넷과 방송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연일 떠들어댑니다. 세상을 택하는 게 더 현명하고 지혜로운 선택이라고. 이런 시대에 무슨 하나님을 믿느냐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오라고 사람들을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강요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의 권세를 쥐고 있어 보이지만 그러나 저 하늘에서 이 땅을 바라보시며 웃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 머릿속으로 그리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사람이 최후의 승자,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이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면, 저 문을 열고 세상으로 나아가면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은 참 냉혹하기도 하고 어느 게 더 힘 있는 것인가, 어느 게 더 좋은 것인가, 우리로 하여금 혼란스럽게 만들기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힘 있어 보이고 능력 있어 보이는 것들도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오늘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그 말씀 앞에 아무리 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고 지혜와 능력과 지식을 갖추고 있는 자도 아무것도 아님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이야말로 강하고 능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힘 있어 보이는 것들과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을 의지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주를 두려워하고 주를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는 강한 자들이 참 많습니다. 힘 있는 자도 많고 능력 있는 자도 많고 그래서 많은 것을 이룬 자들도 참 많습니다. 그들은 자랑을 합니다. 떵떵거리며 자신들을 자랑합니다. 마치 자신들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들 앞에, 그런 세력들 앞에 우리가 서게 되면 우리는 잠시 초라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 내게는 어떤 힘이 있는가? 잠시 우리가 무력함을 느끼기도 하고 초라해지기도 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새로운 힘과 위로를 주십니다.
강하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우리가 믿고 섬기는 바로 그 하나님이 강하고 능하신 하나님이시요 만군의 여호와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수많은 군대와 무기를 자랑하고 힘을 자랑하는 바벨론도 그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 앞에 무력하게 그렇게 무너져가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질그릇처럼 깨지는, 아무것도 아님이 증명되어지는 하나님, 그와 같은 일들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그대로 들려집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생각 앞에, 그 계획 앞에 그 어떤 것도 무력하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눈에 보기에 힘있고 능력 있어 보이는 것들을 두려워하지도 않게 하시고 그것들을 의지하지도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모든 것에 주관자가 되시고 그 뜻과 계획과 생각 앞에 그 어떤 것도 아무런 힘과 아무런 능력이 없음을 우리가 믿사오니 오직 우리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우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셔서 우리 모두를 축복하셔서 이렇게 힘있고 능력 있어 보이는 것들이 많은 세상 가운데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한마디의 말씀 앞에 모든 것들이 무력화되어진다는 걸 기억하고 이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붙잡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또한 이와 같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세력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강하고 능한 군대를 가지고 있는 바벨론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경외할 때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 모든 악한 세력들을 주님께서 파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약하게 하시며 그 모든 것들을 결국 주님께서 패하실 줄로 믿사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강하고 능하신 팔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 속에 역사하셨던 그 주님의 권능의 팔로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하게 붙잡아 주시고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영혼 가운데 늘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열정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더욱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는 사람들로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처럼 그렇게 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 우리가 기회가 되는 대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이 주어지는 대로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 안에 은혜가 있습니다. 그 안에 능력이 있고 그 안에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사오니 우리 모두가 예배를 사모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의 모든 교우들의 일터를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잘 되게 하시고 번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다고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하지만 이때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의 일터와 사업장을 주님께서 지켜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어려운 때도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모든 어려운 때도 넉넉하게 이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들을 통하여 가정의 필요가 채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님께서 우리 교우들의 일터와 사업장을 놀랍게 놀랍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고쳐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려움 당하고 있는 우리의 교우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께서 도와주시고 우리 교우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나라를 늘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나라가 더욱더 하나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점점 하나님, 모든 것들이 나뉘어지고 갈라지고 그리고 적대시하는 이런 문화들, 이 땅에서 하나님 거두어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욱더 하나 되어질까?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하나 되는 길을 모색하는 문화가 우리나라에 자리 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건전한 비판과 그런 건전한 판단과 이와 같은 것들이 사랑하는 우리나라 가운데 자리를 잡아서 함께 하나님 좋은 것들을 향하여 그렇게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나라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모든 진영의 논리를 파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보기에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좋은 것이라면 함께 그 모든 것들에 뜻과 마음을 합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여 이 땅의 모든 생각과 풍토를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일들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우리의 만남을 의탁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하루의 모든 일들을 통해서 즐거움과 기쁨을 얻는 날이 되게 하시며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